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한국에 가는 길입니다. <laughs>
드디어 오랜만에.
다시 한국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 2달 동안 지내면서 가족이랑 뭐 재밌는 시간 너무 보냈고.
당연히 좋은 기억도 만들고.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죠.
좋죠?
당연히 좋죠.
예. 저도 기분 뭐 좋아요. 엄마예요.
안녕하세요.
우리 형제, 큰 형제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제 가나 공항이에요.
Isaac, now it's not time for this one. People already.
나 이제 새로운 머리 했습니다. 가나 와서. 근데 이 머리 스타일 한국 되게 비싸요. 근데 가나는 거의 5,000원밖에 안 돼. 근데 한국은 60만 원이에요.
የመንገደኞችን አስተናጋጆች የበረራ አስተናጋጆች ማነጋገር ይችላሉ። የበረራ አስተናጋጆች መስሪያ ቦታ መሰብሰብ፣ ለመጸዳጃ ቤት ወረፋ መቆም ለቫይረስ ስርጭት ስለሚያጋልጥ መቆም ክልክል ነው። በተጨማሪም በሚንቀሳቀሱበት ጊዜ ሁሉ ርቀቱን እንዲጠብቁ እናሳስባለን። እናመሰግናለን።
<laughs> 귀엽다. 환영합니다. Welcome to Korea.